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읽어드릴 작품은 최병화 작가님의 진달래꽃 필 때 라는 동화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돈을 벌기 위해 멀리 떠나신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어린 경남이의 마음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머니는 언제 돌아오시는 걸까요? 진달래꽃 필 때. 봄이 되니깐 재작년에 돌아가신 아버지 무덤 앞에 진분홍빛이 도는 진달래꽃이 또 피었습니다. 경남이는 그 꽃을 보니깐 바로 작년 이맘때 이곳을 떠나가신 어머님 생각이 더 한층 떠올랐습니다. 경남이 어머니께서는 아버지 소상을 마치시자 즉시 경남이를 이 쓸쓸한 첩첩산중에 있는 범어사 어느 암자중에게 맡기고 서울 어느 부잣집 친모 남의 바느질 일을 해주는 여자로 가시었습니다. 그때가 마치 지금과 같이 진분홍 진달래꽃이 피는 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이곳을 떠나시던 전날 경남이 아버지 성묘 가서 아버지 무덤 앞에서 경남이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경남아, 어머니는 내일 서울 가지만 내년 이맘때가 되면 꼭 돌아올 터이니깐 울지 말고 주인 아저씨 말씀 잘 들으며 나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거라. 그러면 어머니는 너 좋아하는 장난감과 색연필을 많이 사다 줄게. 알았지? 하고 타일렀습니다. 경남이는 어머님 말씀을 들을 때 금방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러나 전부터 어머니께로부터 사내 자식은 어떠한 고통이 닥치더라도 우는 것이 아니다 하고 훈계하신 것이 불현듯 머리에 떠올라서 서름을 푹 참고 그리고 태연하게 어머니, 대사 아저씨 말씀 잘 듣고 기다리고 있겠수 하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참, 경남이는 기특하다. 그러면 내년 이맘때 진달래꽃이 피면 어머니가 돌아올 것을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거라.
그러면 저 어머니 순동이 같은 책가방 하나 사다 줘야 하우, 응? 그래라, 사다 주고 말고. 그리고 또 무엇이 갖고 싶으나? 저 그리고 12가지 색들은 크레용. 참, 너는 그림을 그리기 좋아하니깐 크레용은 서울 가는 대로 곧 사서 붙여주마. 그 대신 어머니가 없더라도 울지는 말어라. 내가 늘 너에게 말한 거와 같이 사내 자식은 마음이 단단하니깐 울어서는 안 된다. 울지 않을게요. 어머니가 보고 싶으면 아버지 무덤에 와서 놀겠어요. 아버지의 혼령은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내년이면 네 나이가 11살이 되는구나. 이렇게 경남이는 아버지 무덤 앞에서 어머니와 이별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부터 이 절에서 쓸쓸하고 외로운 1년을 보낸 것입니다. 그 사이에는 슬픈 일도 울고 싶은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눈치 빠른 경남이는 여기가 남의 집이니깐 울어서는 안 될 것을 잘 알고 어머님 말씀을 지키느라고 결코 울지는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오직 작년과 같이 진달래꽃이 어서어서 피기만 기다리고 진달래꽃이 피면 날마다 아버지 무덤 앞에 와서는 어머니가 돌아오시는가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경남이는 학교에서 파에서 돌아오자마자 또 뒷산 아버지 무덤 앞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무덤 앞에 피어있는 진달래꽃을 바라보면서 곧 돌아오마 하시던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오늘 학교에서 동무가 한 이야기가 가슴속에 떠올랐습니다. 무엇? 책가방을 사다 준다고? 거짓말이시다. 우리 아버지까지 그러시는데 너희 어머니께서는 이제 아주 안 돌아오신다고 그러시더라. 그러니까 너는 얼마 안 가서 중이 된다고. 경남이는 그 말을 들을 때 어린 마음에도 그런 참혹한 말씀을 하신 동무의 아버지가 몹시도 원망스러웠습니다. 뭐? 어쩌고 어째? 하고 동무의 팔을 붙잡고 시비를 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경남이는 그렇게 하면서도 지금 동무가 한 말이 정말 같기도 해서 팔의 힘이 하나도 없어 슬그머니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어머니는 정말 안 돌아오실까? 경남이는 고만 외로움과 쓸쓸한 한 해 동안 참고 참았던 서름이 일시에 복받쳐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고만 아버지 무덤 앞에가 쓰러져서 실컷 울었습니다. 그러나 한참 울고 나서 무릎 앞에 다부룩 핀 진달래꽃을 보면 경남이는 어머니가 아니 돌아오실 리는 없으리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꼭 돌아오신다. 거짓말하시고 나를 아주 따내시지는 않으신다. 경남이는 이렇게 어머니를 믿었습니다. 그리하여 해가 어느덧 넘어간 것도 잊어버리고 앉아서 지금 곧 눈앞에 어머니가 나타나서는 것 같지만 생각이 키워집니다. 아, 얼마나 좋을까? 어머니가 돌아오시면 어머니 품에 안겨 어리광도 부려보고 그러고 동무에게 분풀이도 하고. 이렇게 경남이가 꿈을 꾸듯이 멀리 해운대를 바라볼 때에 별안간 뒤로부터 경남아! 하고 부르는 여자의 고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에 얼른 꿈속에서 깨어서 뒤를 돌아보며 아, 어머니! 하고 소리나는 쪽으로 갔습니다. 경남아, 해가 넘어가기까지 무엇 하고 있니? 다시 똑똑히 쳐다본 즉 그 여자는 어머니가 아니시고 암자에 있는 묘봉이라고 부르는 여승이었습니다. 경남이는 이 여승을 마치 친누나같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여승도 경남이의 처지를 가엾이 생각하여 친동생같이 사랑하고 의지하고 길렀습니다. 경남이는 또 어머니 생각을 하고 있구나. 묘봉 누나는 자기 가슴에다가 고개를 파묻던 경남이의 등을 두들기면서 부드럽게 말하여 주었습니다. 오, 누나! 경남이는 울고 싶은 것을 억지로 참고서 어머니께서는 암만 해도 안 돌아오시는 게야? 무얼 안 돌아오실 리가 있나. 이제 곧 돌아오실걸? 이제 곧이라니. 밤낮 이제 곧이면 언제란 말이오?
묘봉 누나도 그 말에는 대답하기가 어리벙벙한지 한참 묵묵히 있다가 저 이 진달래꽃이 질 때 하고 진달래꽃을 가리켰습니다. 정말요, 누나? 암, 그럼 정말이지. 그러니까 좀 더 기다려 보아야지. 자, 이제 내려가자. 해도 다 졌으니. 그런 일이 있은 지 대여세가 지난 어느 날 해 저물 때 경남이는 무엇을 잘못하였는지 대사 아저씨에게 몹시 꾸중을 듣고 구석방에 가두어졌습니다. 묘봉 누나가 이것을 알고 깜짝 놀라서 대사 아저씨에게 까닭을 물은즉 대사 아저씨는 화가 아직 덜 풀린 말씨로 셋이나 네 살 된 철 모르는 어린애도 아닌데 일껏 모종내다 심은 진달래꽃을 한 송이도 안 남기고 모조리 따서 냇물에 흘려보내니 어린애 장난도 분수가 있지. 이게 무슨 악착한 짓이란 말이냐. 묘봉 누나는 그 말을 듣자 가슴이 뜨끔하였습니다. 경남이는 저번 날 묘봉 누나가 진달래꽃이 지면 꼭 어머니가 돌아오신다 하는 소리를 고지 듣고 어린애 마음에 그만 진달래꽃을 따서 버린 것입니다. 꼭 진달래꽃이 져야 어머니가 돌아오시리라고 생각하고 믿었던 까닭입니다. 그날 밤에 묘봉 누나는 대사 아저씨가 주무심을 기다려서 경남이를 구석방에서 꺼내 놓았습니다. 그리고 경남아, 너 그렇게까지 어머니가 뵙고 싶더냐? 하고 경남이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눈물이 쉴 새 없이 경남이의 머리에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